자, 오늘은 그 네이버 지식인의 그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에 대한 질문글을 제가 이제 거기에 답변하는 형식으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 설명 부탁드려요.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이라는 게 정확하게 무엇인가요? 등기부 등본상 내역이 남는 건지, 신용등급이 낮으면 진행이 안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자, 이제 근저당 설정을 하느냐? 당연히 하죠. 그 등기부 등본상에 그 근저당 설정이 되고요. 자, 앞날에 생길 채권을 최대한 이제 담보하기 위해서 이제 돈을 빌려주는 금융사에서 이제 저당권을 행사하는 일인데요. 등기부 등본에 채무자 이름도 올라가고, 이제 근저당권자 또는 이제 그 채권 최고액 등이 이제 명시가 됩니다. 자, 명시가 되고, 이제 21년부터는 그 신용등급제에서 신용점수제로 바뀌죠. 이분이 이제 우려하시는 거는 혹시나 이제 신용등급이 낮아서 대출이 안 될까봐 이제 우려를 하시는데, 본인의 신용등급은 신용정보평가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본인의 신용점수가 몇 점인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1등급부터 이제 9등급까지 있는데, 보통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으려면 8등급 안에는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신용점수가 910점 이상이면 1등급, 865점이면 2등급, 830점 이상이면 3등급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신용 등급이 이제 점수가 이제 그 신용 점수로 이제 수치화만 된 것 뿐이지, 아직도 이제 금융사에서는 이게 등급과 점수를 같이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8등급 이내, 그러니까 430점 이상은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 문의를 드립니다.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직장인인데 아파트로도 추가 대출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얼마까지 될지와 금리가 저렴한 곳에서 받고 싶은데 인터넷을 보고는 판단이 안 됩니다. 부산의 수영구 거주하고 있는 현 시세는 5억 7천만 원 정도 하고 대출 잔액은 현재 3억 5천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얼마까지 대출 신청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산 수영구 아파트가 이제 5억 7천 정도 시세가 나간다라고 하면, 이제 선순위 대출 잔액이 3억 5천만 원 남아 있고요. 예상되는 채권 최고액이 아마 3억 8,500만 원 정도 설정이 돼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금융기관에서는 돈을 빌려주는 그 원금보다는 이제 좀 더 많게 한 110% 내지는 120% 정도 설정을 해 놓으니까 등기부등본상에 아마도 3억 8,500 정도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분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는 후순위 담보대출 한도와 대출 금리인데요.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파트 시세가 5억 7천만 원이고 거기에 이제 95% 정도 계산을 해서 5억 4,150만 원 정도 이렇게 한도가 나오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선순위 채권 최고액을 빼야죠. 그렇게 되면은 이분이 이제 받을 수 있는 후순위 담보대출 한도는 1억 5,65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대출 금리는 신청하시는 차주의 그 신용도하고 신청하는 대출 금액에 따라서 LTV가 뭐 70%냐 80%냐 또는 뭐 90%냐에 따라서 이제 차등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후순위 아파트담보대출 가능 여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가족 몰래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과천시 별양동에 위치한 그 래미안 과천 센트럴 스위트 아파트에 이제 거주 중이신데, KB 시세로는 한 14억 3천만 원 정도 시세가 나간다고 하네요. 선순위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아서 현재 남아있는 기대출이 8억 원 정도 남았는데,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어서 필요자금이 2억 원 정도 됩니다. 추가 후순위 담보대출이 가능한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요. 이분 역시 그 질문하시는 이제 취지가, 자, 보시면은 그 아파트를 이제 그 후순위 담보대출을 하려고 하는데 가족들의 이제 동의 없이 이제 본인만 해서 대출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건데, 또 이제 그 아파트에서 받는 대출은 가계대출 그리고 이제 사업자 대출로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가계대출을 할 때는 어떤 대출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아파트나 주택을 구입할 때 하는 대출, 그리고 이제 생활안정자금 대출, 그리고 이제 임차보증금 반환 대출 등을 할 때는 그 가계대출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의 이제 동의가 있어야 되죠. 배우자나 본인이 속해 있는 그 세대원의 주택 보유수를 확인을 해야 금융기관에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가계대출을 할 때는 이제 다른 세대원의 동의가 있어야 되지만, 반면에 이제 그 사업자 대출을 할 때는 그런 확인 절차가 없습니다. 그런 확인 절차가 없으시고 그냥 이제 뭐 가족들한테 얘기를 안 하셔도 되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기업 대출이죠. 기업 대출은 가계대출이 아니라서 주택 보유 확인을 안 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경기도 과천에 이제 14억 3천만 원 정도 하는 아파트가 어느 정도 이제 한도가 나오는지 보시면은, 그 앞에 이제 그 은행에서 받은 선순위 대출이 8억 원 정도 있다라고 하면 예상 채권 최고액이 한 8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법이 14억 3천만 원에 95% 계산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선순위 채권 최고액 8억 8천만 원을 빼게 되면 4억 7,850만 원 정도 대출을 후순위 담보대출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차주의 신용도나 신청하시는 대출 금액, 그러니까 이제 LTV가 뭐 60%냐, 70%냐, 80%냐, 90%냐에 따라서 차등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원하는 그 대출 금액보다 너무 많게 신청하시면은 금리가 높아지니까 불리해지시고요. 적당한 선에서 대출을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순위담보대출이 될까요? 그러니까 서울권의 아파트를 보유 중인데 시세는 한 6억 정도 나옵니다. 요번에 그 세입자의 계약으로 이제 전세금이 이제 3억으로 계약을 했는데 전세금 이제 3억이 들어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창업을 하려고 이제 자금이 필요한데 혹시 이 아파트로 담보대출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제 질문글입니다. 질문의 이제 내용을 보면 현재 지금 아파트 시세가 6억이고 선순위 임차인이 전세 금액이 3억이 있는 거죠. 3억이 있는 상태고 창업 자금으로 후순위 대출을 희망하는데 대출 한도와 이제 금리가 이제 궁금하신 모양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출 한도 계산법이 시세가 6억이고 LTV 95% 정도 계산을 해서 그 전세 금액이 3억이 있으니까 3억을 빼면 됩니다. 5억 7천만 원에서 3억을 빼면 2억 7천만 원이죠. 그래서 이제 후순위로 아파트담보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2억 7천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신용도하고 LTV에 따라서 1억을 신청하냐, 1억 5천을 신청하냐, 아니면은 2억 7천만 원을 풀로 다 신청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금리가 틀려지실 것 같고, 신용도도 중요합니다. 자, 근데 이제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제 선순위 세입자가 있는 경우는 이제 임차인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임차인이 이제 보증금 얼마에 살고 있는지 전화상으로 이제 확인을 하고요. 또는 이제 현장에 나가서 세입자가 실제 그 집에 살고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창업자금이나 이제 신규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는 사업자가 아직 없는 상태지 않습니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업자를 낼 때 금융사에서 그 세무전담 대리인이 있습니다. 이제 그 대리인을 통해서 그 사업자 발급하는 과정을 좀 컨설팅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사업자, 즉발 사업자라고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미리 사업자를 내기 전에 상담을 좀 받으셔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